너 정말 빠르구나 정말 재밌다 <laughs> 고마워 불가사리야 그럼 다시 한번 출발해볼까 얍! <laughs> 이야 정말 재밌었어 고래야 아, 우리 바닷속 친구들을 만나러 바다 여행을 떠나는 건 어때 좋아 불가사리야 우리 나중에 아주 멋진 바다 여행을 떠나자 신난다. 열심히 놀았더니 으, 배고파 벌써 밥 먹을 시간이잖아 밥 먹자 잘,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난그 바다 채소는 진짜 별로야 봐 달콤한 모래알 사탕이랑 상큼한 거품과자가 네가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다고 아니야 불가사리야 바닷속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바다 채소도 있지, 생선도 있지, 조개, 새우, 문어. <웃음> <웃음> 나는 모래알 사탕이랑 거품 과자가 최고야. <웃음> <웃음> 불가설이야! 놀자! 어? 불가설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예쁜 니네 별모양은 어디 가고! 나 힘이 하나도 없어. 몸도 너무 아프고, 움직일 수도 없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생각났다. 땅에 사는 친구들을 튼튼하고 건강하게 도와주는 냠냠 선생님이라면, 분명 너도 도와주실 거야. 내가 얼른 냠냠 선생님을 모셔올게. 고마워, 고래야 <laughs> 냠냠 선생님! 냠냠 선생님! 아, 고래야. 왜 그래? 무슨 일이니? 제 친구 불가사리가 아파요. 빨리 가서 불가사리 좀 도와주세요. 그래, 알았어. 얼른 가자. 어, 고래야, 냠냠 선생님. <laughs> 저런! 불가사리, 너, 매일 모래알 사탕과 거품 과자만 먹었구나? 그래서 동그랗게 변하고 몸도 아픈 거야. 튼튼하고 멋있는 불가사리가 되려면, 바다 음식들을 골고루 먹어야 한단다. 으, 어, 바다 음식은 별론데, 사탕이 더 좋은데. 걱정 마렴. 맛있는 바다 음식이 얼마나 많다고. 고래야, 얼른 가서 바다 음식을 가져올까? 네, 얌얌 선생님! 어떤 음식을 가져가야 불가사리가 다시 튼튼하고 멋진 별 모양으로 돌아올까요? 자, 여기 바다채소 해조류가 있네. 여기 이건 김, 이건 미역, 다시마, 파래, 톳. 바다채소 해조류는 똥이 쑥잘 나오게 하고 몸을 날씬하게 해준단다. 거기다, 피부도 반짝반짝 빛나고 예쁘게 만들어주지. 우와, 여기 생선도 있네. 고등어, 멸치, 참치, 가자미, 갈치 같은 생선을 먹으면 울끈불끈 몸이 튼튼해지고 힘도 세진단다. 어, 여기 제가 좋아하는 조개도 잔뜩 있어요. 바지락, 홍합, 가리비, 굴. 소라처럼 딱딱한 껍데기 속에 숨어 사는 쫄깃쫄깃한 조개를 먹으면 기운이 쌩쌩 나서 신나게 놀수 있지. 그리고 여기, 새우, 게, 가재처럼 갑옷을 두르고 있는 갑각류를 먹으면 뼈가 튼튼해지고, 흐물흐물 유연한 연체동물, 오징어, 문어를 먹으면 머리가 똑똑해진단다. 불가사리야 걱정 마, 내가 꼭널 낫게 해줄게! 어... 어, 어, 생각보다 맛있네? 고래야, 이건 무슨 약이야? 약이 아니야. 이건 내가 매일 먹던 건강한 바다 음식이야. 이제 앞으로 사탕이랑 과자는 줄이고, 나와 함께 맛있는 바다 음식을 먹자. 불가사리야. 앞으로 편식하지 않고, 고래처럼 바다 음식을 골고루 먹으면서 열심히 운동하면, 금방 다시 멋진 별모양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정말요? 고마워요, 냠냠 선생님. 이제 편식하지 않을게요. 그럼, 내가 운동하는 것도 도와줄게. 고마워, 고래야. <웃음> <웃음> 앞으로는 편식하지 않고 바다 음식을 골고루 먹을 거야. 그럼 우리 이제 멋진 바다여행을 떠나볼까? 좋아! 힘이 붉은붉은 나는걸! 출발! 잠깐 얘들아! 여행을 떠나기 전에 바닷속 맛있는 음식을 요리하면 어떻게 변신하나 알려줄게! 똥이 잘 나오게 하는 해조류! 김은 김밥, 미역은 미역국으로! 몸을 튼튼하게 하는 생선! 멸치는 멸치볶음, 고등어는 생선구이로! 기운이 쌩쌩 나는 조개 바지락은 바지락 국으로 뼈가 튼튼해지는 갑각류 새우는 새우튀김으로 머리가 똑똑해지는 오징어는 오징어볶음으로 다양한 바다 음식들을 요리하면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단다 앞으로 바다 음식을 골고루 잘 먹을 수 있지 약속.